안녕하세요. 미래 금빛 부동산입니다. 미래 신한 인스빌 아스트로 아파트는 총 694세대로 37평형과 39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미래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다양한 트램 상가가 도보 1에서 3분 거리에 있어 이용이 편리합니다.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복정역이나 장지역으로의 환승이 용이합니다. 미래 초등학교, 미래 중학교, 미래 고등학교가 단지와 도보 거리 5분 이내에 위치. 등하교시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아 안전하고 자녀교육에 특화된 단지입니다. 단지 후문과 휴멀링 산책로가 인접하여 산책, 운동하기에 조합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단지가 개방감 있게 배치되어 있어 채광과 조망이 우수합니다. 미래 금빛 부동산은 미래 전지역의 아파트, 오피스텔, 상가, 분양권을 취급하는 전문공인중개사 사무실로 다양한 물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성실 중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0 2 4 0 7 8998